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피디입니다. 자, 지금 에, 윤석열 정부 들어왔어요. 굵직한 굵직한 뉴스를 이렇게 쏟아내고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어, 서해 피살 공무원, 어, 서해 우리 해상 그 조업선 거기 공무원의 월북 조작 사건, 뭐 여러 가지 이름이 있습니다. 아, 북이 일종의 그 저 화형을 한, 어, 불에 태워 어, 사람을 어떻게 죽인 그런 엄청난 사건인데요. 이 관련 뉴스가 한동안 계속해서 주요 뉴스로 언급이 되었고요. 어, 다른 한쪽에서는 음, 동해안으로 들어왔죠. 강원도 삼척 어, 항으로 들어왔던 어, 탈북 어민 그 북, 강제 북송 사건, 어, 이 두 엄청난 국기를 뒤흔든, 어, 국가 정체성을 뒤흔들어 버린 어, 거대한 사건들이 있습니다. 이제 이 뉴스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왔어요. 어, 화제성도 높고, 어, 그래서 뭔가 지금, 어, 새로운 정부가 들어선, 어, 정권이 교체된 그런 효과를 실감하고 있다, 이래 느끼고 있죠. 그 아래 보면 이제 국정원도 지금 그동안 많이 변질이 되었다 그랬는데요. 그래서 지금 박지원 서훈에 대해서 지금 고발된 뉴스가 또 크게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이번에 이제 드디어 박지원 걸리는구나. 아, 박지원 드디어 사법 처리되는구나. 어, 통쾌해 하는, 어, 우리 저기 애국 우파 국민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물론 이런 모든 게요, 어, 논란이 일어나는 뉴스입니다. 일사천리로 싹 매끄럽게 되는 것은 아니에요. 자, 이렇게 이제 당연히 해야 되겠죠. 그런데 말이죠, 어, 이걸 다루게 되면 어떤 정치적 이제 현상이 일어나는지를, 어, 파악할 수 있는 유사한 사례가 하나 있습니다. 일단 요건 제가 지울게요. 지우고요. 지우고, 지우고. 자, 이렇게 보면요. 천안함의 역설이라고 이 제목으로 제가 잠깐 얘기를 해볼게요. 이천십 년에 이 천안함의 역설이 되는 이야기가 일어났습니다. 사건이 터졌죠. 어, 북에 의한 뭐 아주 범죄, 도발이었었는데요. 어, 얼마나 큰 충격적인 사건입니까? 어, 우리가 육이오 이후에 북과 남 간에 소소한 어떤 그런 충돌은 있었습니다만, 어, 가장 큰 도발이 바로 이 천안함이죠. 음, 이 천안함 폭침, 음, 적의 의뢰에 의한 폭침인데요. 이게 터졌을 때 이명박 대통령 있을 때고요. 어, 바로 요 직후에 한 두어 달 뒤에요. 어, 지방선거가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들 그렇게 예상했죠. 선거 끝났다고. 어, 이거 한 방으로, 어, 완전히 그냥, 어, 당시 이명, 이명박 대통령의 여당이 압도적으로 이길 것이다. 압승한다고 다들 예, 예상했었죠.
얼마나 이 뉴스가 많이 언론을 통해서 나갔습니까? 거의 중계하다시피 했잖아요. 매일같이 틀면 이 뉴스가 나왔어요. 케이비에스를 돌리든 엠비씨를 돌리든 에스비에스를 돌리든 틀면 천안함 이야기가 나왔다고요. 그, 뭐, 그 정도로 엄청난 뉴스였었는데, 그러나 결과는요, 선거 결과는 놀랍게도 여당의 참패입니다. 다들 그랬어요. 이 천안함 터졌을 때 선거 끝났다 그랬어요. 어, 민주당으로 대표되는 저 친북 세력들은 완전 박살난다 그랬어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요, 제 하단에 좀 글씨가 작아서 안 보일 수도 있겠는데, 이 천안함 이전에는요, 광역단체장에서 민주당 삼 석, 천안함 이후에 지방선거에서 칠 석으로 늘어납니다. 당시 한나라당 천안함 이전에는 광역단체장 십이 석에서 육 석으로 줄게 돼요. 이, 이 당시에 이제 이회창의 자유선진당도 어, 있었는데요. 광역단체장 한 석을 가져갑니다. 어, 심대평인가 그때 충남에서 아마 이겼을 겁니다. 이제 이런 식인데요. 왜 이렇게 됩니까? 왜? 이게 바로 이 천안함의 역설이거든요. 지금 이 비슷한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을지도 몰라요. 서해, 동해 이 두 거대한 그 국기를 뒤흔든 사건, 이 사건 분명히 중요하고 엄청난 어, 어떤 일인데도 어, 그게 국민들 관점에서 볼 때는 달리 평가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점이 참 오묘한 한 거죠. 오묘한 거. 그러니까 그 당시 천안함 이 거대한 사건 이후에 치러진 한 두 달 뒤에 이제 열렸었는데요. 국민들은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 그 당시에 이명박 대통령이 따, 달리 뭐 크게 에, 뭐 심판받아야 될 이유가 없었어요. 그런데도 이 이슈가 너무나 부각되면서 선거 결과는 역전이 된 겁니다. 그것도 이 지방선거에서 소위 보수로 불리는 이 세력이 최초로 패한 선거가 이 선거거든요. 그 전에 지방선거에서는 그 어떤 선거에서도 안 졌어요. 항상 넉넉하게 이겼습니다. 자, 그런 결과를 낳았던 이 천안함의 역설. 결과적으로 한마디로 한다면요, 피로감입니다. 피로감. 우리 국민들은요, 이게 한국 국민성 자체가 느긋하고 길게 기다리는 성격이 아니에요. 좋은, 듣기 좋은 노래도, 꽃노래도 한두 번이란 말이 있죠. 이 천안함 이게 너무나 오랫동안 이야기가 이게 뭐 탑뉴스로 언급이 되면서 사람들이 손사래를 쳐버린 겁니다. 듣기 싫다는 거죠. 그렇지만 이게 현실입니다. 애국 마인드 투철한 그런 분들에게는 그게 무슨 소리 하겠지만 어떡합니까? 그게 현실인 걸. 그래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윤석열 정부에 의한요, 어, 국가 정체성 바로 세우기, 어, 서해 해상 공무원 사건, 그리고 동해, 어, 탈북 어민 강제 북송 사건, 이거 엄청난 사건이지만, 에, 그리고 박지원이나 서훈 이런 자들에 대한 사법처리, 나아가서 문재인까지 연결할 수 있는 이런 거대한 사건들이지만 이걸 있죠, 다루는 데는 스킬이 필요합니다. 너무 논란을 크게 가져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거 소리 소문 없이 살짝 하는 게 제일 좋은데, 에, 그렇게 하기는 엄청 힘들겠지만 최대한 이게 논란이 되는 것을 조금 낮춰야 됩니다. 수위를 좀 떨어뜨려야 돼요. 그리고 국민들이 필요하다고 느끼게 되면은 이게 반사작용으로 에라 모르겠다고 이게 난장판을 쳐버린다고요. 우리 국민성이 그런 게 있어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오랫동안. 그래서 이 에, 전 정부에 대한 어, 이런 사법 처리도 빨리 가져가야 돼요. 너무 오래 끌면은 역효과 납니다. 어, 당분간 선거가 없기 때문에 다행이긴 한데요. 어, 그런 어, 요인이 있다는 거, 피로감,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아무리 내 귀에 에, 좋은 소리도요, 자꾸 듣게 되면 어느 순간 싫어지거든요. 그거하고 같은 이치입니다. 뭔가 자꾸 새로운 걸, 좀 신선한 거, 어, 듣기 좋은 거, 이런 걸 계속해서 공급을 해줘야 되는데요. 그게 정권 관리 기술이죠. 달리 말하면 홍보 기술일 수도 있어요. 업적으로 그런 걸 계속 보여줄 수는 없습니다. 어떻게 업적을 자꾸 낼 수 있나요? 단임 정부가 사실 낼 수 있는 업적이라는 게 장기 과제는 없지 않습니까? 전부 단기 과제거든. 어, 그런 속에서도 뭐 한 달마다 새로운 업적을 계속 만들어낼 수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결국에는요, 국정 홍보, 대통령 이미지 관리, 영부인, 어, 기-, 김건희 여사 이미지 관리, 그리고 국민의힘이 갖고 있는 정당의 어떤 이미지를 만들고요, 어, 당의 모습을 뭔가 일하는 정당, 어, 화합된 정당, 이런 이미지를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윤석열 딱 하면 바로 떠오르는 게 이 천안함 같은 이런 이미지라면 이건 곤란합니다. 그렇게 되면요, 소수 팬덤만 좋아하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소수는 한 삼십 퍼센트쯤 될 것 같아요. 삼십 퍼센트에서 한 삼십오 퍼센트. 이 사람들만 끌어안는 그런 상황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일을 할 때는 신속하게 될 수 있는 대로 논란을 작게 가져가면서 그렇게 마무리를 지어야 된다. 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참 천안함의 역설, 이거는요 정말 유명한 명제입니다. 다들 압도적으로 당시 한나라당인데요, 이긴다고 봤는데 결과는 그냥 완전히 그냥 반대로 뒤집어지고, 어, 지방선거에서도 좀 충격적인, 어, 이제 좌파 득세의 시대가 열리게 된 그런 빌미를 주고 말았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누리피디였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